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다른 제자 일흔두 명을 지명하시어 몸소 가시려는 모든 고을과 고장으로 당신의 앞서 둘씩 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가거라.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돈 주머니도 여행 보따리도 신발도 지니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마라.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먼저 이 집의 평화를 빕니다 하고 말하여라. 그 집에 평화를 받을 사람이 있으면 너희의 평화가 그 사람 위에 머무르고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같은 집에 머무르면서 주는 것을 먹고 마셔라. 일꾼이 품삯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이 집 저 집으로 옮겨 다니지 마라. 어떤 고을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받아들이면 차려주는 음식을 먹어라. 그곳 병자들을 고쳐주며 하느님의 나라가 여러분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하고 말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 오늘 우리는 루카 복음사가의 축일을 지냅니다. 루카 복음서는 기원 후 팔십 년경에 루카에 의해서 쓰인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약 오십 년이 지나서 루카복음서가 쓰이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당신의 말씀과 행적들을 글로 남기라고 명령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열두 사도들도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자기들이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 모든 체험들을 사람들에게 입으로 전해주었습니다.
그러나 사도들도 세월이 흘러서 거의 대부분 순교로 죽게 되자 이제 더 이상 예수님을 직접 체험한 사람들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의 그 다음 제자들이 사도들로부터 전해들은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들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복음서가 쓰이게 되었습니다. 루카는 복음서의 머릿말에서 이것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에서 이루어진 일들에 관한 이야기를 엮는 작업에 많은 이가 손을 대었습니다. 처음부터 목격자로서 말씀의 종이 된 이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것을 그대로 엮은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진 일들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들, 수난과 죽음과 부활과 승천을 말합니다. 이것을 이야기로 엮는 작업에 많은 이가 손을 대었다는 것은 복음서를 쓰는 작업을 한 사람들이 여러 명 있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실제로 지금의 네 복음서 이외에도 그 당시에는 다른 복음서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목격자로서 말씀의 종이 된 이들은 바로 열두 사도들과 그 외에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다른 제자들을 말합니다. 오늘 복음에서도 보면 예수님께서는 열두 사도 이외에 다른 제자 일흔두 명을 지명하시어 그들을 모든 고을과 고장으로 둘씩 보내셔서 복음을 선포하게 하셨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열두 사도들과 더불어 바로 이 제자들이 그 다음 제자들에게 예수님에 관한 모든 것을 전해주었고 그 다음 제자들이 그것을 엮어서 복음서로 남겨주었습니다. 그 덕분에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우리들에게까지 복음서가 전해져 내려왔고 우리는 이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을 알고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복음서는 우리가 읽고 묵상할 때에만 비로소 그 안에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생생하게 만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예수님의 제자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이 귀한 보물인 복음서를 우리는 늘 읽고 듣고 묵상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들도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선포하는 제자들이 될 수 있습니다.